안녕하세요, 햇살님들. 오늘은 6월 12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예요. 베란다 안에 아이들이 너무 커져서 제가 감당이 안 돼서 몇 세트 분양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빠르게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문자 주세요. 자, 이제 첫 번째 세트부터 보여드릴게요. 페추니아 3종이 한 세트입니다. 자, 첫 번째로 본 아이는 님프 변이에요. 10호 연제분에서 크고 있고요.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는 HB 블루 퍼플이에요. 꽃이 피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다른 촉에도 이렇게 보시면 다글다글 꽃대가 많이 있어요. 해 많이 보여주시면 예쁘게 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HB 모거나이트예요. 이것도 10호 연질분에서 크고 있고요. 지금은 한두 송이 정도만 올라왔지만 자세히 보시면 다 꽃대가 물었어요. 그래서 예쁘게 가져가시면 예쁘게 피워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3종에 택포 36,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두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세트도 페추니아 3종입니다. 자, HB 모거 나이트라는 페추니아예요. 이렇게 꽃대 잔뜩 다 물었어요. 10호 연질분이고요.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늘어지는 특성상 자꾸 누워요. 자, 두 번째 아이는 2번 세트 두 번째 페추니아는 HB 플라멘코라는 페추니아예요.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꽃대를 많이 달았습니다. 실물로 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HB 플라멘코는 10호 연질분에서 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번 세트 세 번째 마지막 페추니아는 HB 블루 퍼플이라는 페추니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 세트도 3종에 택포 36,000원이에요. 자, 2번 세트도 이쁜 페추니아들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세트 페추니아 세트 판매는 마지막이에요. 페추니아는 3번 세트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10호 연질분에서 크고 있고요. HB 블루 퍼플 이라는 페추니아예요. 이것도 꽃대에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3번 세트 두 번째 페추니아는 HB 모거나이트라는 페추니아예요. 자, 그리고 3번 세트 마지막 세 번째 페추니아는 HB 플라멘코라는 페추니아예요. 이것도 꽃대를 많이 물어줬어요. 가져가시면 햇빛을 많이 보여주시면 꽃대 팡팡 피어나서 예쁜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페추니아 세트 3번 세트까지 총 보여드렸고요. 이것도 택포 36,000원입니다. 3번 세트도 3종에 36,000원이에요. 자, 그리고 이번엔 페추니아 세트 판매가 아니라 개별 판매로 3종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HB 순이라는 페추니아예요. 14호 연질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이미 꽃을 많이 달아서 피워주고 있는 상태예요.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라벤더 색상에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HB 순이라는 페추니아예요. 마구마구 피워줄 예정이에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커서 이 아이는 개별 판매로 따로 포장해서 나갈 거예요. 합배송은 힘들 것 같고요. 나는 개별로 하나만 큰 거 키우고 싶으시다. 하나만 받아도 괜찮다 하시는 분만 주문해 주세요. 4번 HB 순입니다. 15,000원이고요. 택배비 별도 4,000원 있습니다. 자, 그리고 5번 이 아이는 HB 모거 나이트라는 페추니아예요. 5번 페추니아도 개별가 15,000원이고요. 택배비 별도 4,000원 있습니다.
이게 12호인가 14호인가 연질분이에요. 연질분에서 크고 있어요. 어우, 겹이 정말 바글바글하죠? 꽃대들도 지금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아이 HB 모거나이트 5번 개별 판매하고요. 15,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페튜니아는 마지막이에요. 개별 판매할 거 7번. 이 아이는 림프 변이라고 하는 페튜니아예요. 꽃대가 지금 엄청나죠? 아, 진짜 많이 달려있어요. 이 아이도 이게 12호인가 14호 연질분이에요. 연질분이 식재되어 있고요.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이것도 개별가 15,000원이고요. 택배비는 별도로 4,000원 있습니다. 개별 판매는 나는 하나만 받아도 괜찮다 하시는 분만 합배송이 안 되세요. 사이즈가 커서. 나는 한 개만 사도 괜찮다 하시는 분만 주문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페튜니아만 분양하면 섭섭하니까 제라늄도 3종씩 2세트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유지 실크로드라는 제라늄입니다. 꽃대도 달고 있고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10호 연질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모나 베르사유라는 제라늄이에요. 꽃대도 지금 달고 있고요. 목대 자세하게 보여드렸어요. 모나 베르사유도 10호 연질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지 돈후안이라는 제라늄이에요. 유지 돈후안도 굉장히 예쁜 아이죠. 10호 연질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꽃대도 지금 2개, 3개 달아줬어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너무 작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제라늄 1번 세트 보여드렸어요. 돈후안 미모 정말 예쁘죠? 3종에 7만원이고요. 택배비 별도 4,000원 있습니다. 제라늄 1번 세트는 유지 실크로드, 유지 돈후안, 모나 베르사유 이렇게 3종이에요. 천천히 보시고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엔 제라늄 세트 두 번째 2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2번 세트도 3종이고요. 첫 번째는 아이브이 카스피의 포옹이에요. 이것도 정말 우아하고 고급지게 왕꽃폴로 피는 아이예요. 두 번째는 엘레나 비츠트리카야예요. 자, 목대 이렇게 생겼고요. 다 모두 10호 연질분에서 크고 있습니다. 엘레나 비츠트리카야 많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좀 자라는 게 느려요. 이렇게 해서 2번 세트 두 번째는 엘레나 비츠트리카야, 세 번째는 유지 실크로드라는 제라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튼실하고요. 꽃은 아직 안 피었지만 외목대에서 가지가 하나, 둘, 셋 3관으로 뻗어나오면서 예쁘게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제라늄 2번 세트는 카스피의 포옹, 엘레나 비츠트리카야, 실크로드 이렇게 3종입니다. 모두 10호 연질분에서 작지 않은 사이즈로 크고 있어요. 3종에 7만원이고요. 택배비 4,000원 별도 있습니다. 자, 자세히 꼼꼼히 보신 다음에 문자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쉬우니까 지금 HB 블루 퍼플 저희 집에서 이렇게 꽃대 많이 달아서 예쁘게 피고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진짜 이렇게 막 눈호강을 자주 시켜주는데 제가 너무 바빠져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주말 안에 아직도 많아요. 아직도 많아서 나눔 갈 영상도 주말에 올릴 거고요. 삽목 영상 못 올렸던 것도 이번에 또 주말 안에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이거는 HB 님프라는 페튜니아예요. 꽃잔치가 말도 못해요. 지금 시간이 한 11시 30분쯤 됐는데요. 오늘은 베란다 안 온도가 25도? 나쁘지 않아요. 어제는 30도가 넘어간 것 같더라고요. 햇살님들도 즐거운 가드닝 하시고요. 오늘 분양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